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듀서 디케이입니다. 제가 항상 좀 이어폰이나 헤드폰들 이런 거 너무 눈높이가 높은 거 아니냐, 너무 비싼 것만 얘기하는 거 아니냐, 좀 비교적 저렴한 것들, 뭐 가성비 제품 이런 것도 좀 소개를 해달라는 요청을 하도 많이 받아가지고 뭐가 좋을까 찾던 찰나에 때마침 여러분 영디비 사이트 아시죠? 영디비 사이트에 이명호 대표님이 신제품 출시될 게 있다고 하면서 이어폰을 하나 갖다 주셨어요. 요건데요. 이게 까만색이 있고요, 흰색도 있고, 보시다시피 무선 이어폰입니다. 제가 이 제품 샘플을 받으면서 그 영디비 대표님이 이거 추천을 하시길래 이거 얼마짜리인데 이걸 추천하세요? 그랬더니 가격이 일단 정가가 89,000원이라는 거예요. 안 그래도 최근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10만원 이하의 이어폰 좀 추천해달라고 그러셨는데 사실 처음에 이걸 딱 받고 큰 기대가 없었어요. 89,000원이면 뭐 무선치고도 그렇게 비싼 가격이 아닌데다가 active noise cancelling 들어있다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잡다한 기능이 많이 들어가고 가격이 싸면 여러분 당연히 그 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상식 아닙니까? 그래서 저도 처음에 받고 아, 그런 가격대에 무슨 active noise cancelling이야. 왜냐하면 예전에 제가 그 중국제 되게 싸구려 노이즈 캔슬링 헤드폰 같은 거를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런 거 노이즈 캔슬링 키면은 와, 정말 노이즈가 날아가는 게 아니고 소리가 날아가 버리는 정말 쓰레기 같은 헤드폰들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에도 크게 기대가 없었는데 하나 좀 눈여겨본 점은 브랜드가 피아톤이더라고요. 이게 국내 굴지의 그 제조회사 크레신. 크레신 하면 뭐 소니, 오디오 테크니카 이런 뭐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들의 OEM을 담당하고 있는 걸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크레신 브랜드로 제품이 안 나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 크레신 망했나 사라졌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 피아톤이라는 이름으로 제품을 계속 내고 있었습니다. 크레신에서 주로 이제 북미 시장을 개척하려고 만든 브랜드라고 해요. 저는 그래서 요 피아톤이 그런 제조 기술력이나 이런 걸 충분히 갖고 있는 회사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 한번 들어봅시다. 귀에 딱 꽂고 전원을 켜고 노이즈 캔슬링 버튼을 딱 눌러서 노이즈 캔슬링 딱 키는 순간 허! 진짜 헛웃음이 나더라고요. 아니, 이 가격에 이런 noise cancelling이 나올 수 있는 게 맞냐, 가격 책정 제대로 한 거 맞냐 했더니 영디비 대표님도 그래서 깜짝 놀라서 자기도 이걸 추천하려고 갖고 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일단 제가 이거 시제품을 받고 지금 한 2주 정도 사용을 해봤어요. 이게 그 기존에 neckband형 이어폰이 워낙 히트를 했지 않습니까? LG에서 나왔던 그 neckband가 좀 아재 느낌이 나지 않느냐. 저도 사실은 neckband를 하나 사고 싶었는데 구매를 좀 주저하고는 있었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렇게 얇고 유연한 neckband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굵직한 neckband처럼 아재 느낌이 난다든가 이러진 않아서, 그리고 요 흰색 디자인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가지고 외관상으로 저는 그 neckband에 대한 그런 진입장벽 이런 건 느껴지진 않았었고, 제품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여기 neckband는 굉장히 유연하고 말랑말랑한 재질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꺾이는 각도도 크고 가방에든 어디든 이렇게 넣고 다니셔도 큰 부담 없이 막 던져놓아도 부러지거나 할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버튼부를 보시면 뭐 가운데 파워 버튼, 볼륨 버튼, 그리고 이게 그 트랙 넘기는 그 겸용으로도 쓰이고요. 이 아래쪽에 보시면 NC 버튼이 있죠. 이게 강력한 노이즈 캔슬링 버튼입니다. 저는 이 NC 하나만으로도 진짜 돈값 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오른쪽은 특별히 뭐 버튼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그리고 이 통화용 마이크는 왼쪽 편 줄에 붙어 있는데요. 뭐 통화 음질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이어폰 부분 보시면 흔하게 보시는 그런 전형적인 커널 이어폰에 이렇게 wingtip이 달려있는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 저는 요 기본적으로 탑재돼서 나오는 요 실리콘 팁이 생각보다 착용감이 괜찮더라고요. 요 wingtip도 살짝 걸치는 게 큰 부담 없이 착용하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요 바깥쪽을 보시면 active noise cancelling용 마이크 구멍이 보이시죠? 혹시 운동할 때 쓰긴 어떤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이게 IPX 4등급의 방수를 지원한다고 해요. 물에 뭐 푹 담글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운동하면서 흘리는 땀이라든가 살짝 뭐 생활방수 물튀김 정도는 커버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이거 운동할 때도 쓰시기에 추천할 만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 패키지 같은 경우는 뭐 어떻게 보면 좀 심심하고 뭐 그럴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이런 가격대의 제품들은 왜 그 영풍문고라든가 <laughs> 이런 데 가면은 좀 전시돼서 팔고 있는 그런 제품들이잖아요. 그래서 큰 기대 안 했는데 그거 치고는 뭐 패키지 나쁘지 않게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이 조금 뭐 밋밋하고 심심한 건 뭐 어쩔 수 없죠. 내용물은 굉장히 심플한데요. 이렇게 이어폰이 들어있던 요 내부 트레이가 있고요. 얘를 살짝 드러내면 안쪽에 이렇게 박스가 하나 나오는데, 자 보시면 잘 안 보이니까 흰색으로 보여드릴게요. 일단 충전 케이블 들어있고 설명서, 자 이렇게 내용물을 꺼내보면 작은 사이즈의 팁 한 쌍, 요건 큰 사이즈의 팁 한 쌍, 그리고 다른 사이즈의 wingtip 한 쌍, 그리고 얘는 그 케이블 클립입니다. 이렇게 케이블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좀 덜렁덜렁 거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찝어놓으라고 이런 용도인 것 같아요. 근데 무슨 목걸이도 아니고 요거는 조금 애매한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총 3쌍의 ear tip과 2쌍의 wingtip, 사이즈별로 본인 귀에 맞게 사용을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ear tip 보시면 사이즈별로 색상도 다르게 해가지고 참 예쁘게 잘 나왔어요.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는데요. 마이크로 USB 5핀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밑에 보면은 충전 포트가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가격에 비해서는 뭐 패키지나 구성품도 아쉽지 않은 수준은 챙겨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neckband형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그 통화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대요. 이게 이런 제품들은 이렇게 귀에 착용한 채로 양손을 다 쓸 수 있으면서 통화를 하는 게 이 제품을 사는 목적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통화도 해봤는데 통화 음질도 꽤 괜찮고요. 일단 그래서 이어폰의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저도 이 가격에 이런 정도 수준의 제품은 본 적이 없어요. 너무 놀라운 가격입니다. 뭐 그렇게 되니까 오히려 음질이 되게 부차적인 문제가 되더라고요. 저는 평상시에 이어폰을 추천하거나 할 때 무조건 음질이다, 음질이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는 있는데요. 저한테 많은 분들이 너무 비싼 것만 추천하지 말아라, 좀 저렴하고 괜찮은 걸 추천해달라 이런 요청을 많이 주셨어서 최근에 제가 사실은 중국제 한 50불 60불대에 있는 그런 이어폰들을 많이 이것저것 여러분한테 추천도 해드릴 겸 뭐 리뷰도 찍어야 되고 하니까 여러 개를 사가지고 계속 들어보고 있었어요. 근데 뭐 공통점이 뭐였냐면 밸런스는 괜찮은 제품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의외로 많았습니다. 근데 다만 아쉬운 거는 해상도, 디테일한 해상도에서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건 아무래도 그 이어폰에 때려 넣은 그런 물량 때문에 얼마나 풍부하게 물량을 때려 넣었냐 뭐 그런 문제가 걸려 있는 거기 때문에 가격의 한계가 어느 정도는 있겠죠. 그래도 제가 아주 옛날에 그 저렴한 이어폰들 생각하던 것보다는 훨씬 낫더라, 이런 정도의 평가 내릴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이 피아톤 신제품 커브는 그런 정도의 수준의 소리는 내주고 있어요. 물론 제가 이게 최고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럼 거짓말이고. 근데 최소한도 뭐 가격대를 고려했을 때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같은 음질이라면 유선보다는 무선이 비싸고, 무선이 비슷한 가격이라면 비슷한 가격의 유선보다는 음질이 좀 떨어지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 그리고 최근엔 좀 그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중국제는 워낙 싸니까 같은 가격에 중국제냐 국산이냐 하면 중국제가 좀 더 소리가 좋지 않을까? 좀 이런 선입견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커브 제품은 무선이고 active noise canceling 들어있고 한국 제품인데 이 가격에 나왔다. 당연히 기존의 그런 선입견으로는 품질이 당연히 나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저도 좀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실제로 테스트 해보니까 거꾸로 가격 책정을 잘못한 거 아닌가? 가격 책정을 너무 낮게 잡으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가격 대비해서는 진짜 훌륭한 제품이라고 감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막 제품이 오픈됐을 그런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오픈 시점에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조금만 더 혜택이 있는 가격으로 공급해 줄 수 있겠냐, 이렇게 좀 욕심을 좀 부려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 제품을 소개해주는 조건으로 특별 가격을 받아왔습니다. 일단 제가 이렇게 칭찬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뭐 피아톤에서 무슨 돈이라도 먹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정말 이 제품이 어떻길래 제가 이렇게 좋게 얘기를 해주는 건지 조금 더 객관적인 자료를 중심으로 좀 한번 얘기를 해볼까 싶어가지고 오늘은 스튜디오에 영디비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영디비의 이명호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스튜디오에 영디비의 이명호 대표님 모셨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저희 정식 게스트 방송 처음인 것 같은데요.
칙칙한 남자들만 나온 거 아닌가 걱정이 좀 됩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이번에 이어폰 소개를 하려다 보니까 이어폰은 사실 들려드릴 방법은 없잖아요. 그래서 객관적인 데이터를 이렇게 수치로라도 한번 같이 논해보자. 이명호 대표님이 이제 평상시에 많은 그 측정값이나 이런 것들을 그 영디비 사이트에 오픈을 해주고 계십니다. 측정값을 같이 보면서 대략 이 제품 성향이 어떤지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첫 번째로 볼 그래프가
네, 영디비에서 제일 기본적으로 보여주는 그래프로 Olive LT target이라는 보정 커브를 적용해서 보시면은 0dB 라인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0dB 라인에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타겟에 잘 맞다.
네. 이거는 선호도의 보편적 선호도의 평가인 거죠.
네, 선호도가 적용된 타겟이에요.
그러니까 0에 가깝게 갈수록 보편적인 선호도에 가깝다.
연구 대상이 훈련된 사람도 있지만은 훈련되지 않은 사람도 포함돼서 240명 넘게 테스트한 자료를 평균화해서 만든 타겟이거든요.
네. 그럼 좀 사람이 테스트 대상이 늘어나면 좀 업데이트도 되고.
계속 업데이트가 된 것 중에 최종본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초기에는 막 5명, 10명 이렇게 써가지고 그 테스트는 문제가 많다 지적을 많이 받았었죠. 많이 늘리더라고요.
네, 요 그래프를 보면 여기에 0점을 기준으로 이제 이거 같은 경우 저음이 좀, 네네, 약간 여기가 지금 한 3, 4km 대역은 조금 빠져 있다.
네. 살짝 높은 편이죠. 3, 4km 대역. 네.
이런 성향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올리브 LT 타겟은 헤드폰을 가지고 만들어 놓은 거라서 저희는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0dB를 수렴하는 것보다 저음은 한 5dB 정도 올라가고, 저 같은 경우는 한 3, 4km 대역이 한 5dB 정도 빠지는 게 더 자연스러운 공간감을 만들어주고 좋더라고요.
네. 네. 인이어 같은 경우는 너무 이렇게 귀 고막 근처에 가까이 오다 보니까 미들 하이가 세게 나오면 되게 부담이 많이 돼요.
그렇죠. 네. 소리도 많이 뭉치고
네. 지금 이 그래프 상으로는 사실 BT120의 평가가,
완전 밸런스형은 아닌데 저음이 살짝 강조된,
네, V자형들은 이거보다 고음이 더 많이 나올까요?
네, 5, 6, 7 이쪽이 증가가 되면은 사람들이 고음이 세다라고 많이 느끼고요.
아, 치찰음이 아무래도 들리니까.
네, 9km 정도의 피크가 있는데 이 피크는 조금 작은 피크고 10km 이상에서 올라가는 피크는 사람이 밸런스로 인식을 하진 않아요.
예.
소리의 배음으로 표현이 돼서 음색이 바뀔 뿐이지 고음이 많다라고 인식을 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일단은 그 단독 주파수로 들었을 때는 저희 같은 나이가 되면은 <laughs> 이제 위쪽은 좀 안 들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그런지 10km가 많이 올라간 거를 좋더라고요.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예민한 친구들은 그 부분을 조금 거슬려 할 수도 있어요.
네, 네, 거슬려 하는 친구도 있어요.
네, 그건 근데 모기 같은 사람들.
네.
<laughs> 이고 balanced 모델보다는 조금 저음이 많다 정도로 느껴지기는 합니다.
<laughs> 네.
혹시 그럼 로우 그래프도 같이 보실까요?
일단 LR 밸런스가 잘 맞고 저음도 적당하고 고음도 적당하게 보입니다.
네네. 사실은 올리브 LT보다 이 그래프를 봤을 때는 조금 더 평탄하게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아, 네, 네, 네.
그림상으로는. <laughs> 그죠? 의외로 이거 left right 했을 때 left right 짝재기로 나오는 모델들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이어폰 중에도.
많은데 이거는 정말 잘 만든 케이스고, 이거는 저는 이제 또 제조사에서 일을 해보니까 이거 맞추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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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제조사 입장에서는 저 같은 사람이
중국 공장에서 이명호 대표님 욕하고 있을 겁니다. <laughs> 네.
왜 LR 그래프를 보여주냐 라고 욕을 할 수도 있어요.
네. 굳이 왜. 또 그리고 많이 따지는 게 요새 많은 분들이 블루투스 이어폰 영상 보는데 delay가 엄청 생긴다 이런 불만을 많이 터뜨리세요.
생기죠.
제가 예전에 그 cordless 소개했다가 너 믿고 샀는데 영상 delay 때문에 영상을 볼 수가 없다 이런 욕을 되게 많이 먹었었어요.
아, 네.
저는 음악 감상을 위주로 해서. 네.
영디비는 항상 블루투스 모델은 delay 측정도 해서 음성하고 영상 싱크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해드리죠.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250ms, 빠른 건 아니지만은 네, 영상을 보는데 정말 민감한 사람 느낄 수도 있고 못 느낄 수도 있는 그 약간 끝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0.25초면은 제 생각에는 0.25초면은 로맨스물 같은 거는 볼만한데 치고박는 액션물 볼 때 <laughs> 조금 거슬리지 않을까.
거슬릴 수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게임 작업을 많이 하다 보면은 그런 거 좀 예민하게 보게 되긴 하더라고요.
네, 작업 용으로 하시려면은 100ms 정도 되는 거, 그런 걸 골라야 될 거예요.
네네네.
100ms까지 나오는 건 거의 없고 괜찮은 제품이 한 150ms 정도 나옵니다.
아무튼 delay는 생각하기 나름일 것 같은데, 그 무선 이어폰류를 많이 써보신 분들은 아, 이게 말하는 게 어느 정도인지 좀 체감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미묘하게 아예 안 느껴지는 건 아니지만 조금 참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수준이랄까?
네, 저는 충분히 볼만한 수준이라고.
네. 네네. 실은 저도 이거 테스트 기간 동안 계속 그 컴퓨터 편집하고 뭐 하는데 써봤었거든요.
네, 네.
근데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노이즈 캔슬링 데이터가 있죠.
아, 그쵸. 노이즈 캔슬링. 진짜 놀랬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이 가격에 이 정도면은 놀라운 수준의 노캔 성능이 나왔어요. 측정해보고 깜짝 놀랐어요. 일단은 한국산으로 10만원 이하, 10만원을 깼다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고, 피아톤에서 작정하고 만들었구나.
왜 노이즈 캔슬링 하면 대표적인 그 제품들이 몇 가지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말을 안 해도 <laughs> 어떤 제품 얘기하는지 알잖아요.
네.
그런 수준의 노이즈 cancelling하고 맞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파란색 그래프는 이제 이어폰을 착용했을 때 커널에서 차음되는 걸 볼 수 있고, 빨간색 그래프가 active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 저음 영역에서 소리가 줄어드는 건데, 피크가 여기 한 120Hz 정도에서 27dB 정도 감소가 되는데, 그 feed forward라고 해서 이 방식에서는 거의 최고의 성능을 끌어낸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잘 나왔어요.
네네. 네.
거의 100Hz에서 1kHz까지 전체 20dB 이상 감소가 되고 있잖아요.
그렇죠. 거의 20dB 이상을 쫙 깔아줍니다.
네. 네.
이게 20dB이라고 하면 여러분 혹시 프리미어나 뭐 이런 다른 볼륨 값을 볼 수 있는 그런 에디터 같은 데서 마이너스 20dB을 입력해 보세요. 음악이 들리던 게 거의 확 깎여서 안 들리는 수준까지 볼륨이 내려가는 수준이거든요. 생각보다 굉장히 강력하게 잘 나왔다는 얘기고요.
이전의 feed forward 방식은 피크가 200에서 300Hz 정도, 이 제품은 특이하게 거의 100Hz 가깝게 생겨서 실제 확실하게 체감을 느낄 수 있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피아톤 노하우가 좀 있어서.
노하우를 제가 예전에 많이 만들어 놓긴 했죠.
네.
<laughs>
<laughs> 저음 부분 피크 잡는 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노이즈 cancelling이 절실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대목이 사실은 지하철 같은 데라던가 그런 소음들이잖아요.
네, 버스.
위쪽은 다 막히지.
커널 영역 끼면 위는 다 막히죠.
그쵸?
네.
아래쪽으로 최대한 막아주지 않으면 그거 다 들어옵니다. 저음 막 웅 들어오잖아요. 지하철 특히 왜 9호선 같은 거 타면 막 그거 미치잖아요. 그 소리가 여기서 다 잡히는 거니까 다른 제품 보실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이런 부분을 정확하게 보셔야 아, 이게 노이즈 캔슬링 되는 거구나 라고 판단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성능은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도 대충 감을 잡았을 거라고 믿고, 저희가 직접 써봤을 때의 소감이 어땠는지 얘기를 좀 그거에 대해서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보시기에 피아톤 이게 BT120 이게 어느 정도
네. 일단 이 제품 받았을 때는 이번에 정말 대박 한번 치겠구나. 블루투스에 노이즈 캔슬링 달고 거기에 10만원 언더로.
가격이 낮으니까 다른 게 더 돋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가격이 낮아버리니까 noise cancelling이 멀쩡한데 이게 만약에 20만원 막 이런 정도의 이어폰에서 이 정도 noise cancelling이면 원래 이 정도 해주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었다면은 10만원 아래에서 이런 노이즈 cancelling은 내가 본 적이 없다. 그래서 굉장히 그게 돋보였고, 그리고 음질도 마찬가지인 게 같은 가격의 무선 이어폰이면은 음질에 대한 기대를 어느 정도 좀 더 낮춥니다.
네.
유선 이어폰보다는 확실히 좀 기대치가 낮잖아요. 그런 거 치고도 소리가 괜찮았어요. 제 취향하고는 조금 다르기는 해요. 저음이 조금 많이 올라오는 것 같은 느낌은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저음이 많이 올라오는 걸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대체적으로 이 가격대 구매하시는 유저층은 이 정도 저음역대를 선호하실 거예요.
네. 거예요?
실제 판매량이 그렇게 나옵니다.
저음을 높게 세팅하고 낮게 세팅하고 이렇게 제품을 내놓으면 저음 세팅 쪽이 더 훨씬이요?
네. 훨씬 많이 나와요. 네. 10만원 이하 제품에서는 거의 8대2 수준으로 저음 센 제품이 판매량이 월등히 높습니다.
<laughs> 그 올리브 웰티 타겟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저음 쪽을 좀 강화해서 타겟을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닐까요?
실제 또 이제 인이어 타겟이 또 만들어지긴 했는데 그 저음 타겟을 보면은 그 헤드폰보다는 저음이 높게 나왔어요.
네. 전반적으로 그렇죠.
네.
인이어 제품들, 커널형들은 기본적으로 플랫한 제품이라고 얘기하는 것들도 저음이 좀 세기는 해요.
네.
헤드폰에서 느끼는 거랑은 확실히 다르기는 해요. 커널형에서는 사실 요 정도 저음 세팅이 되게 보편적인 거. 근데 배터리 타임은 잘 모르겠습니다. 배터리 타임 같은 경우는 제조사 표기로는 8시간 남짓 된다고 나와 있는데 8시간 짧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는 해요.
이런 넥밴드 타입의 단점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큰 neckband는 대부분 한 20시간 정도는 나오거든요. 이런 타입은 거의 대부분 8시간.
저는 사실 8시간이면 충분하지라고 생각하는 편이긴 한데 20시간에 비하니까 좀 짧네요.
네.
여러분, 배터리를 목에 걸고 다니실 겁니까? 그냥 가볍게 하루에 한 번씩 충전하실 겁니까? 그리고 잠깐 충전해도 꽤 오래 쓸 수 있다고. 사용하다가 배터리가 떨어졌는데 그냥 잠깐 꽂아가지고 다시 쓰고 하니까 쓸만하긴 하더라고요. 밖에 그 cordless 이어폰 같은 거 때문에 USB 그 보조 배터리를 갖고 다니는데 그런 cordless들은 배터리 떨어졌을 때 제가 좀 그래도 어느 정도 시간을 꽂아놔야 다시 쓸만하거든요.
네.
근데 요 정도 뭐 5분 충전하고 또 쓰고 하는 정도는 그래도 참아줄만 했어요. 그래서 실사용에는 저는 그렇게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는 않았습니다. 제가 뭐 너무 이제 좋게만 얘기해 준 것 같아서 한마디 좀 쓴소리를 하자면, 아무래도 해상도를 크게 기대하는 거는 조금 기존에 저희가 이제 좀 사용하는 유선 고급 이어폰들 이런 거랑 비교를 하면 해상도가 조금 떨어지는.
저희 기준이 좀 높은 것도 있어요.
아, 그쵸.
네. 저희 기준이 100만 원짜리 그런 거 듣다가 이런 거 테스트 하려니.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사실 이게 가격으로 등급을 매긴다는 게 조금 좀 섭섭한 얘기이기는 한데 저희가 하이엔드급을 듣던 것만큼은 사실 기대하기 어려운 건 있어요.
네. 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10만원 언더의 이어폰들에 대한 니즈가 굉장히 많고 저도 요청을 너무 많이 받았었고 가격대가 그 경쟁이 되게 치열하더라고요. 50불.
50불, 60불 가격대가 경쟁이 엄청 치열해. 그 경쟁에서 살아남느냐. 피아톤 BT120NC 같은 경우는 그래도 경쟁력 있겠다 라는 느낌이긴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
한정 수량으로 제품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영디비에 샵 있는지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영디비 샵 쪽에 요 피아톤 BT120NC가 한정 수량으로 요 수량 끝나면 아마 끝날 거예요. 요 수량 끝나면 정상가로 돌아갈 건데 요 처음에 오픈 수량만 오픈 기념 판매를 할 예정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안 그래도 가격 메리트가 있는 이어폰이긴 하지만 조금 더 메리트 있는 가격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색깔은 두 가지.
여자분들은 흰색 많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검은색을 워낙 선호하긴 하죠, 사람들이.
네, 맞아요.
모든 이어폰들이 그렇잖아요. 검은색하고, 그러니까 다양한 색깔들 내놓지만 결국은 사람들 다 검은색 사더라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중고로 나중에 팔아야지 생각하는 거는 검은색을 삽니다. <laughs> 제가 계속 쓸 것만 다른 색 삽니다.
네. <laughs>
<laughs> 근데 이건 흰색이 예쁘게 나왔어요. 여기 팁 안에 빨간색 있잖아요. 이게 반투명으로 비치는 게 되게 예뻐. 사실 근데 대표님이 피아톤하고 친분이 있어서 이렇게 가져오는 가격이지 이거 딴 데서는 오픈할 수 있는 가격이 아니에요. 여러분 늦지 않게 빨리 영디비 샵으로 달려가셔서 구매도 하시고, 앞으로도 저희 프로듀서 디케이 채널하고 영디비하고 함께 좀 여러분께 이렇게 소개해드릴 만한, 뭐 추천할 만한 이런 제품이 있으면 같이 좀 평가해보고 같이 뭐 이렇게 얘기도 나눠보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주 출연하면 좋겠네요.
<laughs> 추천할 만한 제품이 있을 때마다 언제든지 좀 말씀해 주세요.
<laughs> 네.
이런 이어폰이나 뭐 헤드폰이나 이런 종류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뭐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 뭐 영디비 쪽에 가셔서 질문 남겨주셔도 좋고요. 앞으로 여러분들이 또 요청해 주시는 게 많이 있으면 또 이명호 대표님 또 모시고 방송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저희 방송 최초로 이렇게 외부 전문가를 모셔서 방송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어폰이나 헤드폰에 대한 관심이 워낙 많기 때문에 요청도 굉장히 많고 질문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게 또 100% 객관적인 막 음질적인 측면이라던가 이런 것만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잖아요. 아무래도 어느 정도 뭐 취향이라는 것도 좀 개입을 하게 돼 있고 해서 제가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되도록 최대한 객관적인 데이터, 뭐 주관적인 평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적당히 짬뽕을 해가지고 앞으로도 방송을 해드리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린 피아톤 커브 이 제품은요, 가격 대비 만족도는 굉장히 높은 제품이고, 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오픈 이벤트로 프로듀서 디케이 채널 구독자님들과 영디비 사이트 회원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기회니까요. 여러분들이 이 혜택 충분히 누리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기회에도 여러분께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 이렇게 또 발견이 된다면 강력하게 이런 이벤트 계속 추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도 유용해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깊은 얘기, 더 많은 질문들은 네이버 카페 프로듀서 디케이 네이버 카페와 그리고 영디비 사이트로 질문을 해주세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듀서 DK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녹아내린다, 녹아내린다. 달콤했던 흔적들이 끈적이며 무너져간다.